오숙자 고객의 사망 시그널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가짜 행복을 위해 진짜 나를 버리는 종이달 칠 회에서는 예상치 못한 일들을 맞닥뜨린 이화의 모습이 그려졌는데요. 백화점에서 이루리를 목격한 이화는 데스크 위에 올려져 있는 훼손된 지폐를 발견하고 이후 또 한 번 예상치 못한 이루리의 집에서 뒤쫓아온 남편 최기현까지 맞닥뜨려 새로운 돌풍이 닥쳐올 것을 예고했습니다. 이루리는 그 애인이라는 여자 아니냐고, 남자는 호빠에서 만난 것 아니냐며 수군대는 백화점 직원들의 뒷담으로 인해 이화의 불륜을 알게 된 건데요. 다음 회 오숙자 고객님 자산 관리하지 않냐며 돈 가져오라고 줘야지 내 오천 하고 소리치는 이루리의 모습과 함께 의자 밑에 붙어있는 돈과 훼손된 지폐를 변기통 속에 집어넣고 물을 내리는 다급하고 초조한 유이화의 모습이 예고돼 서스펜스를 극도로 끌어올렸습니다. 그 돈들은 모두 오숙자의 돈으로 보이며 오숙자의 집을 이루리와 유이화가 함께 찾아 실종된 오숙자의 행방과 함께 죽었을지도 모르는 긴장감을 보여줄 것 같고 오숙자를 해치는 범인은 바로 이루리로 보입니다. 어쩌면 이루리는 자신의 범행을 알게 된 유이화의 목줄을 채우기 위해 이화의 남편 최기현에게까지 연락해서 야구 배트를 든 이화의 모습을 직접 목격하게 만든 수를 쓴 것 같은데요. 책 잡힌 이화를 이용해 부사장님부터 상무님까지 자금 세탁을 하기 위한 수작으로 보이네요. 이화가 자신의 통제를 벗어나기 시작하자 점점 더 올가매고 팽팽한 긴장감을 고조시켰죠. 몸살기가 있어 감기약을 먹은 이화에게 당신 약은 하루 쉬든 이틀 쉬든 상관없지만 나 같은 사람은 감기라도 걸리면 임원들 전체가 위험하다는 최기현은 내가 어떻게 해서 마련한 자리인데 내가 이 최기현이 하고 소리칠 때는 정말 정나미가 뚝 떨어졌는데요. 표독스럽게 과자를 잘근잘근 씹어먹던 최기현은 이화가 내주는 방울토마토를 보더니 부사장한테 받은 수모를 똑같이 되돌려주며 똑같은 모양으로 골라서 다시 올리라니 아주 바닥 끝 인성을 보여줬네요. 장인 장모 용돈 주고 넣은 만기 되는 적금이 그 돈 내가 준 돈 내가 번 돈 맞지 않냐며 돈의 주인은 나니 내 거라고 당장 일억을 가지고 오라는 최기현이 이화의 횡령을 더욱 부추기는데요. 최기현은 처가에 들어간 돈 하나하나 장부에 다 적어놓는 저질스런 남편이잖아요. 장인 장모 병원비에 납골당 관리비, 생신 선물까지 유이화 보라고 장부를 떡하니 꺼내놓은 건 정뚝떨 그 자체였는데요. 최기현은 이화에게 한다는 말이 가짜나서 내가 너한테 들어간 돈이 수억이라며 주제도 모르는 게 까분다니 마누라를 저런 취급하면 자기도 같은 급인 것을 하나도 모르고 사람을 함부로 여기는 정말 역겨운 인간이죠. 아내를 자신과 같은 인간으로 보는 게 아니라 돈 주고 산맞춤 수트 정도로 보는 것 같아요. 평소 최기현이 유이화를 하나의 인격체로 대해주지 않는 게 문제를 더 키운 건데요. 일본 원작보다 좀 더 매운맛이라서 남편이 원작보다 더 쓰레기로 나오는 듯합니다. 정상적으로 살면 절대로 횡령을 할 여자가 아닌 이화가 조금씩 비틀어지고 부서지면서 커져버리는 범죄의 경각심이 없어져 가는 과정이 볼만한데요. 그러니 이화는 우리 어디 가냐는 민재를 보며 설레임을 느낄 수밖에 없죠.
내 인생의 감동은 당신이라는 윤민재의 말이 왜 이렇게 구슬프게 들리는지 안고 있어도 떨린 듯 눈물이 그렁한 이화는 곧 닥쳐올 미래를 마치 예견한 듯 보였습니다. 돈이 주는 만능감에 길들여진 윤민재는 점점 거침없는 소비로 이화를 당황시키는 가운데 이화가 극적으로 오숙자를 찾아내면서 이제 그만 횡령을 멈추는 계기가 생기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